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을 알게 된다면 발이 느려도 괜찮고 돌파를 잘 못해도 괜찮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겁니다. 자, 달리기가 느린데 빠른 풀백을 상대로 돌파할 수 있는 방법? 정말 현실적으로 말씀드리면 없습니다. 설령 제친다고 해도 느리면 금방 따라잡혀요. 가끔 유튜브에서 알려준 방법으로 성공했다고 하는 분들은 둘 중에 하나일 겁니다. 본인이 정말 느린 사람에 비해 그렇게 느린 편이 아니었던 분이거나 상대 풀백이 정말 축구 초짜 플러스 달리기도 겁나 느린 사람이었던 거거나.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저는 발이 느린 여러분들에게 절망감을 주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희망을 주려는 겁니다. 현실적으로 돌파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게 어떻게 절망이 아니고 희망이냐고요? 자, 달리기가 빠르던 느리던 전국에 계신 모든 아마추어 윙어분들께 제가 해주고 싶은 말이 하나 있습니다. 일 대일 드리블 돌파 능력이 윙어의 모든 능력을 말해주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드리블 돌파는 단지 윙어의 수많은 능력 중 하나의 부수적인 요소일 뿐이에요. 본인이 빠른 윙어라면 본인의 장점인 스피드를 살려서 치달하고 과감하게 돌파를 하면 되는 거고, 본인이 빠르지 않은 윙어라면 굳이 단점인 스피드를 내세우면서 무리하게 돌파를 할 필요가 없다는 말입니다. 그럼 느린 윙어는 뭘 해야 하나? 이 질문에 답변드리기 위해서 윙어의 본질이 뭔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에 많은 포지션 변화로 인해서 포지션별로 역할이 다양해지긴 했지만 이 또한 프로축구에서나 적용되는 내용이고, 우리가 하는 아마추어 축구에서의 사이드 윙어의 가장 근본적인 역할은 크로스를 통한 어시스트, 슈팅을 통한 득점, 뭐 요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드리블 돌파는 크로스 혹은 슈팅을 위한 하나의 과정일 뿐이에요. 자, 크로스와 슈팅을 하는데 드리블 돌파가 꼭 필요할까요? 자, 데이비드 베컴은 윙어 치고 스피드가 그렇게 빠른 선수가 아니었습니다. 베컴은 미드필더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실제로 윙어도 많이 봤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베컴처럼 킥을 잘하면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아니라 드리블 돌파 말고 다른 방법으로 얼마든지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크로스를 올리고 싶으면 그냥 내 주발에 툭 갖다 놓고 그냥 올려버리세요. 슈팅을 하고 싶으면 툭툭 치다가 내 주발에 살짝 톡 굴려놓고 그냥 슈팅하세요. 사실 모든 윙어들이 이렇게 해야 돌파하기도 더 수월해지는 겁니다. 주구장창 드리블 돌파 원툴은 수비가 항상 준비되어 있으면 사실 성공률이 가면 갈수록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이마르나 아자르나 이런 훌륭한 선수들을 제외하면요. 여러분들이 돌파하지 않고 바로 크로스하거나 바로 슈팅하는 플레이를 자주 보인다면 상대 수비는 이번에도 이렇게 하겠구나 싶어서 더 바짝 나올 거예요. 그러면 그때 접고 치고 나가는 겁니다. 보통 야구 경기에서 투수가 어떤 공을 던질까 예상하는 타자들처럼 축구도 내 멘트가 어떤 플레이를 할지 예상하는 수싸움입니다. 경기 시작하고 한 오 분 정도 본인의 멘트, 그러니까 제가 만약 왼쪽 윙이면 상대 오른쪽 풀백, 이 사람의 스타일을 한번 확인을 해보는 겁니다. 자, 나보다 느린 것 같다? 오케이. 그럼 유튜브에서 배운 것들 한번 써먹어 보는 겁니다. 근데 누가 봐도 나보다 월등히 빠르다? 그럼 굳이 무리한 돌파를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니, 하지 마세요. 그냥. 괜히 계속 돌파를 시도했다가 계속 뺏기면 팀뿐만 아니라 본인도 자신감이 떨어집니다. 발이 느린 분들이 드리블 돌파 연습하는 거 너무 좋습니다. 알다시피 축구엔 정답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식대로 플레이하고 훈련하시면 되겠지만, 저는, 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생각은 단점을 보완하는 것보다 새로운 장점을 만들고 그리고 그 장점을 극대화시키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저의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자, 결론을 내리자면 느린 윙어가 빠른 풀백을 드리블 돌파로 공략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 하지만 축구엔 드리블 돌파만 있는 것이 아니다. 자, 윙어의 본질 기억하시죠? 크로스, 슈팅. 보통 윙어들이 돌파를 하는 이유는 크로스, 슈팅을 하기 위함이다. 그리고 그 크로스, 슈팅을 하기 위해서 수비수를 반드시 제쳐야만 하는 것은 아니다. 돌파를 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돌파만 시도하게 되면 수비 입장에선 얘 또 여기로 돌파하겠네 생각하면서 이미 준비된 상태가 되기 때문에 더 돌파하기 어려워진다. 우리는 다양한 플레이로 상대 수비로 하여금 내가 무슨 플레이를 할지 잘 모르게끔 헷갈리게 해야 한다. 자, 이 영상을 통해 발이 느린 윙어 및 공격수분들이 희망을 가지셨으면 좋겠고, 발이 느리지 않은 윙어 포지션을 보고 계신 모든 분들에게도 많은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됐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